대이거사의 천기공유, 생각의 힘 파워, 이천이십 년 십일월 황극나라 황극도원. 오늘은 생각의 힘 파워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이란 무엇인가? 생각이란 의식에너지의 파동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면서도 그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힘, 파워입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는 파동의 형태로 퍼져나가는 에너지로서 겉으로 드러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치는 경향성의 힘, 즉 파워인 것입니다. 생각은 운명을 창조하는 씨앗입니다. 생각은 말을 낳고 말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습관을 낳고 습관은 성격을 낳고 성격은 운명을 낳습니다. 이렇게 하면 당신의 운명이 달라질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에 조심하라. 당신의 말에 조심하라. 당신의 행동에 조심하라. 당신의 습관에 조심하라. 당신의 성격에 조심하라. 두 번째, 생각의 네 가지 유형과 생각에 따르는 결과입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생각은 좋은 느낌을 주고 문제를 해결해주며 성공과 건강, 행복을 가져다주며 자신과 타인에게 이로움을 주며 세상을 소생 발전시켜줍니다. 두 번째, 필수적인 생각은 생활에 필요한 보편적 생각으로서 필요한 생산적인 행동이 따릅니다. 세 번째, 부정적인 생각은 나쁜 느낌을 주고 문제를 악화시키며 실패와 질병, 불행을 가져다주며 자신과 타인에게 해로움을 주고 세상을 산화 붕괴시켜 해로움을 주게 됩니다. 네 번째, 낭비적인 생각은 불필요한 쓸모없는 잡생각으로서 불필요한 소모적인 행동이 따르거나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루에 오만 가지 잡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생각 에너지에 대한 이해. 일상 생각이 긍정 순수 모드로 가게 되면 신성에 이르게 되고 낭비 부정 모드로 가게 되면 사악에 이르게 됩니다. 나는 생각 이전의 존재 그 자체입니다. 나는 생각을 만드는 주체로 바로 생각의 창조자인 것입니다. 나는 생각을 경험하는 경험자입니다. 생각을 바라보는 나와 생각은 분리되어 있습니다. 생각도 나의 일부분이지만 생각이 바로 나는 아닌 것입니다.
그대가 원하는 생각을 그대 마음대로 창조하라. 생각이 일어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상태로서 바다의 파도가 일어나는 것과 다를 바 없고, 따라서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하거나 어떤 특정한 생각만 빼고 생각을 하려고 하거나 자연스레 일어나는 생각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대가 경험, 경험하고 싶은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생각의 순환고리. 마음, 즉 생각이 행동, 행위, 말로 나타나게 되고 이것은 곧 습관, 인상, 기억, 개성, 성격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마음, 행동, 습관이 하나의 카테고리를 이루어서 상호 작용을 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부정적인 생각의 순환고리. 쓸모없는 생각, 즉 남들이 나를 싫어한다고 하는 상상, 무시당하거나 거절당한다는 느낌, 기분 나쁨, 자신감 부족, 열등감, 부정적 태도와 조롱, 비웃음, 냉소, 원망, 질투, 시기, 혐오 등등 이러한 부정적 생각을 확인하고 다시 쓸모없는 생각으로 악순환하는 이러한 순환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생각의 전환 에스오에스. 나는 기본적으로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남들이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스탑! 생각을 잠깐 멈추십시오. Observe, 관찰하십시오. Steer, 그 다음에 행동하십시오. 당신은 언론 광고 등에 마음이 사로잡혀 생각의 노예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은 어떤 생각의 파동 에너지를 세상 사람들과 나누고 온누리 우주에 내보내고 있습니까? 일곱 번째, 생각의 힘 키우기. 첫 번째, 내 생각의 창조자는 바로 나 자신이다. 두 번째, 나는 내 마음의 화면 스크린을 통해 내 생각을 관찰할 수 있다. 세 번째, 나는 내 생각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와 힘, 즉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나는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생각을 바탕으로 내 삶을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다. 명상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눈을 뜨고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로 바르게 앉아서 당신이 능동적으로 의도 특정하는 긍정적인 생각에 관심, 마음, 의식, 정신을 집중하는 창조 행위입니다. 명상의 효과는 자신의 생각을 의식, 인식하도록 도와주고 부정과 낭비적 생각을 긍정, 필수적 생각으로 변화시키도록 도와줍니다. 내적인 힘과 자질을 개발시켜줍니다. 삶의 모든 부분을 향상시켜 줍니다.
일 분의 평화. 하루에 단 일 분이라도 침묵하고 긍정적인 생각에 마음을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세요. 한국나라 한국도원 영안대의 박명성. 감사합니다.